오신 목요예배 현장으로 또 온라인으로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한번 자리를 하실까요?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은 주님으로 뜨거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시간 예수님만 바라보기 위해 어떻게 하면 내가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나의 생활 습관과 어떻게 하면 나의 기도 제목이 바뀌어질까를 점검하는 그런 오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러한 은혜 부으실 주님을 여러분 기대하십니까? 주님을 알기를 갈망하십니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런 주님께 우리 감사 영광의 박수 한 번 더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합니다. 하나, 둘, 셋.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다. 그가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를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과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우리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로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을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한 너희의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마이클 테스팅합니다. 하나. 그럼 선이 이렇게 와야 돼요. 아니면 얘 구멍을 여기다 뚫어달라고 얘기를 하시든지.
또 뚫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이걸 쓰는 게 낫지 않아요?
그렇게 할까요? 들리는 건 어떠세요, 목사님? 잘 들리세요?
마이크가 보니까
아, 여 팀장님 위에 보면은 우선 그 짧은 거 한번 우선 갖고 와서 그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조 목사님, 그럼 여기를 주일날도 이 강단을 이렇게 쓰시는 건가요? 이렇게 쓰시는 거고, 새벽 예배는 목사님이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 쓰시는 거고요. 그럼 요거는 바꿔서 그렇게 한번 해보고요. 가까이 있으면 괜찮네. 근데 얘가 너무 바퀴가 잘 움직인다. 하나, 둘, 셋. 잠깐만 뮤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아니면 나중에 기역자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드리면 되니까 얇은 걸로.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셋. 하나, 둘, 셋, 셋. 괜찮아요? 목사님 잘 들리시죠? 그러니까 공간에서도 잘 들리시죠? 우선 그럼 여기서도 잘 들리고 저기도 잘 들리시고. 지금 음악 하나 틀어주시면 위에 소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것만 한번 확인할게요. 아까 목사님 본다는 우리 소리가 세다고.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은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되신.